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팔일 월요일입니다. 벌써 유월이 끝나가네요. 오늘도 화이팅! 자, 오늘 코스피는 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갑자기 번지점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페이크일 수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코스피는 삼천삼백 이상, 굳이 욕심을 낼 위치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오늘의 매동은 불편합니다. 개인만 매수 중, 외국인 금투 연기금은 매도 중이네요. 그리고 코스닥은 영 점 오 퍼센트 상승 중, 방향을 위로 잡고 있나 봅니다. 환율은 천백삼십 원을 회복하며 다시 조금 상승 중. 미국 선물지수는 오늘은 그냥 보합권, 코스피 선물은 외국인이 혼조세를 보여주다가 갑자기 이천억까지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중간 배당을 받으려면 주식을 매수해야 됩니다. 다만 배당만을 위해 매수하는 것은 결과가 좋지 않을 수 있다는 점 꼭 잊지 마시기 바래요. 그리고 이번 주에는 경제지표가 많이 발표됩니다. 주택가격, 제조업지수, 고용보고서, 오펙 플러스 회의 결과 등 이런 것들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시가총액 상위 주식은 오늘은 전부 다 빠지고 있는 흐름, 그리고 강한 섹터는 해운, 보험, 교육, 약한 섹터는 자동차, 항공, 여행입니다. 마지막으로 열한 시 기준 외국인 매수 상위를 보자면은 삼성전자, 에이치엠엠, 금호석유, 키움증권, 네이버, 동국제강, 두산중공업, 코오롱인더, 삼성엔지니어링, 마지막으로 포스코강판을 매수 중이네요. 바이요!